제주도에서 가장 큰 해수욕장, 함덕 해수욕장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함덕 해수욕장은 제주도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인 델문도가 위치해 있는 곳으로서 제주도의 해수욕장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해수욕장입니다. 특히 이곳은 제주공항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에메랄드빛 바다와 더불어 이국적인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제주도를 대표하는 유명한 해수욕장이니만큼 근처에는 다양한 숙박시설과 더불어 카페, 식당가, 편의점들이 자리 잡아 있으며 교통도 좋아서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입자가 고운 하얀색 모래로 이루어진 백사장과 아름답고 깨끗한 바다는 경사가 완만하고 수심이 얕기 때문에 가족 단위 피서객이 오기에도 좋습니다. 운이 좋은 날에는 이곳에서 돌고래 떼들이 뛰어노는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니 제주도의 삼 대 해수욕장인 이곳으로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잘 보셨나요? 혹시 한 번이라도 멋지다고 감탄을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